싶어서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다가 그 기사를 읽게 됐는데 그 영미라는 사람이 보니까 얼굴이 참 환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분이 혹시 예수 믿는 사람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고 기사를 살피는 중에 마침 이분의 이야기가 잠시 나왔는데요. 이 영미라는 친구가 시합을 앞두고 항상 교회에 가서 하나님께 진실한 마음으로 기도한다는 그 기사를 보게 된 거죠. 아, 그래서 역시 믿음이 있다는 것은 참 좋은 것이구나. 어렵고 힘든 삶의 순간에, 정말 위기의 순간에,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는 것은 얼마나 멋진 일인가, 그 생각을 제가 하게 된 것이죠. 오늘 읽은 이 성경 본문도 바로 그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성경 이야기는 예수님께서 사역의 초기에 일어났던 일입니다. 예수님의 머리에 향유옥합을 부은 사건이 두 번 있는데, 한 번은 이 몸 파는 여인이 부은 사건이 초기에 나오고, 예수님이 이제 돌아가시기 전에 십자가에 죽으러 가시기 전에 그 나사로의 여동생이었던 마리아가 향유옥합을 깨뜨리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근데 오늘 본문은 이제 예수님의 사역 초기에 갈릴리 어느 마을에 갔었을 때에 한 바리새인이 예수님을 집에, 집에 초대하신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거기 들어갔더니 초대는 해놓고 아무런 영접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근데 이 그 동네에서 유명한 죄인이라고 알려진 여자가 들어와서 향유옥합을 깨뜨리고 예수님의 발에다 입 맞추고 그 머리에 기름을 붓고 막 이렇게 울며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바리새인이 막 비판하는 거죠. 예수님이 선지자라면 이 여자가 몸 파는 여자인 걸 알았을 텐데 저렇게 가까이 할 수 있느냐? 이 사람 선지자 아니야? 이제 이렇게 이야기할 때에 예수님이 그 마음 중심을 다 아시고, 우리 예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분입니다. 그걸 다 아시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시몬아, 너는 내가 들어왔을 때 내게 아무것도 해주지 않았지만 네가 비판하고 있는 이 여자는 나에게 와서 모든 것을 쏟아부었다. 그러면서 네가 한번 생각해봐라. 빚을 졌는데 오백 데나리온 빚진 자하고 오십 데나리온 빚진 자 중에 그걸 다 용서해 줬을 때에 누가 더 사랑을 많이 하겠느냐? 예, 많이 용서받은 사람입니다. 그래, 바로 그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여자에게 이야기합니다. 평안히 가라. 네 죄가 사함받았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로, 오늘 이 이야기를 주님이 우리에게 왜 들려주실까요? 여러분, 오늘 이 성경 본문에서 우리는 이 여인의 믿음을 주목하기보다는 예수님께서 주목하시는 믿음이 뭔가를 생각하셔야 합니다. 우리는 항상 사람에게 주목하는 인생이지만, 그러나 우리는 눈을 들어서 하나님이 도대체 이 시대에 우리에게 원하는 믿음이 뭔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거든요. 이 여인이 지금 보여주는 이 믿음의 행위 속에는 주님이 인정하시는 믿음의 모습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여인에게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 여자의 믿음이 도대체 무엇이기에 예수님께서 주목하시고 인정해 주신 것입니까? 또 우리는 이 말씀을 들으며 우리의 믿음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까? 오늘 이 성경 본문을 통하여 주의 주시는 말씀들에 주목하기를 원하는데, 첫 번째는 이것입니다. 예수님이 주목하신 이 여인의 믿음은 자신의 죄인됨을 깨닫는 믿음인 것입니다. 저를 따라서 합시다. 예수님이 주목하는 믿음은 자기가 죄인인 걸 깨닫는 믿음이다.
사랑하는 성도, 오늘 성경 본문엔 두 종류의 사람이 나오죠. 하나는 바리새인이고 하나는 이 여인이에요. 여러분, 뭘 의미하는지 아십니까? 이 바리새인은 자기가 죄인이 아닌 줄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는 다른 사람에 대해서 비판만 하지 내 죄가 얼마나 큰지를 깨닫지 못하는 우매무지한 사람인 거예요. 근데 이 여인은 자기가 죄인인 걸 알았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는 죄인이기 때문에 이 죄를 어떻게 할까? 그러다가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예수님은 모든 죄를 용서로 이 땅에 오신 구세주라는 사실에 감격하여 그 예수님 앞에 나와서 향유갑을 깨뜨리며 나 같은 죄인 주님 앞에 나왔사오니 천부여지 없어 왔사오니 주님 내 모든 죄를 용서해달라고 주님 앞에 눈물 뚝뚝 흘리니 주께서 그 믿음 보시고 그를 구원해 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사람은 예수님이 필요 없는 사람이 많습니다. 내가 뭐가 죄인이야? 나는 죄인 아니야. 내가 얼마나 잘하는데. 자기 죄를 보지 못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근데 여러분, 어떤 사람은 날마다 주님 앞에 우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주님이 도와주지 아니하시면 나는 살아갈 수 없는 죄인입니다. 그러면서 주님 앞에 은혜를 구하는 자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이 뭘 원하시는 것입니까? 바로 이같이, 이 여인과 같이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자기 죄를 깨닫는 거기에 하나님이 관심을 가지시고 그 사람의 죄에서 자유함을 주시는 은혜를 베풀어 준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만나면 자기가 죄인인 걸 다 깨닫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만약 여러분 스스로가 나는 죄인이 아니다, 내가 뭐 잘못했냐 이러면 여러분은 예수님을 만나셔야 됩니다. 세상에 나가면 그런 사람 많습니다. 당신이 죄인입니까? 그럼 내가 뭔 죄를 지었어? 이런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근데 여러분, 구원받을 하나님의 백성들은요, 자기가 얼마나 악한 죄인인지를 잘 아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오 장 팔 절에 보면 재미있는 고백이 나옵니다. 시몬 베드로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다 같이 한번 고백해 볼까요? 시작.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앞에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사도 베드로가 예수님 처음 만났을 때 뭐라고 고백했다고요? 나를 떠나소서 나는 누구라고요? 죄인이라고요. 여러분이 잘 아는 것처럼 밤새도록 고기를 잡으려고 그물 내렸는데 한마디도 못 잡았는데 예수님께서 그 배에 타시고 깊은 데 가서 그물을 내리라. 여기는 고기 잡히는 데가 아닙니다. 그렇지만 거기 순종해서 가가지고 그물을 내리니 그물이 찢어질 만큼 많이 잡혔죠. 그때 바로 이 베드로가 예수님이 대단한 분인 걸 아는 거예요. 그분이 전능하신 하나님인 걸 아는 거예요. 그래서 그 발 앞에 무릎을 꿇고 나를 떠나소서 죄인입니다. 여기에 구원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내가 죄인인 것을 알게 될 때에 영과 육의 구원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도 죄 짓지 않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철저하게 주님 앞에 그 죄를 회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그때 주의 은혜가 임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바리새인은 그렇지 않은 것입니다. 자기가 의인인 줄로 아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시죠. 예수님께서 바리새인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시몬아, 이 여인을 죄인이라고 네가 지칭하느냐? 네 자신을 한번 돌아봐. 너는 율법을 지킨다라고 그렇게 자신하는 자가 아니냐? 근데 구세주인 내가 너희 집에 왔을 때 너 나한테 물 줬냐? 발 씻어줬냐? 머리에 감람유 부어줬냐? 여러분, 감람유는 비싼 게 아닙니다. 그 당시에 이 이스라엘에게 흔한 그런 기름입니다. 우리로 말하면 식용유 같은 그런 기름입니다. 그런 흔한 기름조차도 너는 내게 붓지 아니하였지만 이 여인은 향유 귀한 거를 깨뜨려 나에게 부어주었다. 이렇게 주님이 말씀하시는 이유가 뭡니까? 니는 네가 죄인됨을 알지 못하느냐? 이 여자는 자기의 죄인됨을 깨닫고 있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게 뭘까요? 우리가 죄사함을 받는 기쁨으로도 충만하지만 그러나 순간순간 여전히 범죄하는 나 자신을 발견하고, 아하, 나는 어찌할 수 없는 죄인이구나. 나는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야 되는 자구나. 그리고 주님 앞에 겸손하게 무릎 꿇는 그 인생이 주님 앞에 은혜를 입는 인생이고, 그 믿음을 보시고 예수님이 주목하시더라 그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 잘났어, 내가 뭐 잘못했어, 내가 뭘 뭐 어쩌라고 내가, 이러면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은혜 밖에 있는 자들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찌할 수 없는 죄인인 걸 내 자신이 먼저 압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주의 전에 오셔서 겸손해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칠 장 삼 절과 사 절에 우리에게 예수님이 이렇게 가르치십니다. 마태복음 칠 장 삼 절과 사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시죠. 시작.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를 깨닫지 못하느냐? 보라, 네 눈 속에 있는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라 하라 하겠느냐? 왜 우리가 교만할까요? 왜 우리가 자기의 죄를 깨닫지 못할까요? 내 눈에 들보가 막혀 있어서 그런 거예요. 눈이 가리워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 눈에 있는 들보, 내 허물은 안 보이고 다른 사람의 그 티끌 같은 죄가 보이는 거예요. 그 자꾸 지적하는 거예요. 네가 죄인이고 네가 잘못했고 나는 죄가 없고. 근데 여러분, 반대로 생각하셔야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인생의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 자신이 주님 앞에 어떤 자인가를 깨닫고, 나는 예수님 없이는 못 삽니다. 정말 나는 주님 아니면 안 됩니다. 나는 죄인 중에 괴수라고 고백하는 그 사람을 주님이 주목하시고 그에게 영과 육의 은혜를 베풀어 주는 줄로 믿습니다. 이 여인은 예수님 만나고 나니 계속해서 우는 겁니다. 자기의 죄를 깨닫고 자기의 살아온 삶을 깨닫고 내가 주님 앞에 엄청난 죄를 지었습니다. 그러며 자기의 그 귀한 머리털로 풀어서 예수님의 발을 씻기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기 머리털을 걸레로 쓴 거예요. 걸레로.
주님, 나는 걸레 같은 여자입니다. 나는 어찌할 수 없는 인생입니다. 그게 하나님의 은혜가 폭포수같이 부어지는 것을 보는 거지. 예수님은 여인의 마음의 중심을 보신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고 계십니다. 저의 중심, 여러분의 중심을 보고 계십니다. 아무리 여러분이 거창하게 포장을 해도 하나님을 속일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 앞에서 내 죄를 고백하고 하나님, 나는 죄인이니 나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기도할 때 거기에 구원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른 사람의 죄는, 다른 사람의 태산 같은 죄는 티끌로 보이고 나의 티끌 같은 죄는 태산같이 보이는 이 은혜입니다. 여러분, 이 수준 높은 이야기가 이해가 되십니까? 다른 사람의 죄는, 그 태산 같은 죄는 티끌로 보는 거예요. 내, 내 티끌 같은 죄는 태산같이 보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은 절대 다른 사람의 죄를 가지고 이렇다 저렇다 말하지 않고, 하나님, 내가 정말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가슴을 치며 주님의 은혜가 더 필요합니다. 이런 겸손한 신앙이 가능해지는 거죠. 그러면 주님이 그를 주목하시고 그 사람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오늘 여러분 평안히 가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이 말씀 듣고 주님 앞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주님, 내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주님 앞에 죄를 다 고백하고, 그래서 주님께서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이래줄 때 우리는 자유함을 얻고 돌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는 예수님이 주목하신 이 여인의 믿음은 예수님에게 집중하는 믿음입니다. 저를 따라서 합시다. 이 여인의 믿음은 예수님에게 집중하는 믿음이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눈여겨볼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여러분, 이 집이 누구 집입니까? 바리새인 집입니다. 바리새인이 어떤 사람입니까? 대단히 철저하고 율법적인 집입니다. 거기 어떻게 그 몸 파는 여자가 갈 수 있습니까? 모든 주석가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이야기가 이 여자가 지은 죄가 뭐냐? 몸 파는 죄다. 여러분, 유대사회에서 창기는요, 사람 취급에 들지도 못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그 여인이 지금 바리새인 집에 와서 예수님을 만나고 있느냐 이 말입니다. 용기라는 거죠. 믿음이라는 거죠. 예수님만 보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이야기, 말을 들으면 어떻게 주님 앞에 나아갈까요? 이 여자가 생각해 봅니다. 주님에게 가기는 가야 되겠는데 거기 들어갔을 때 사람들이 수군거리는 소리, 저 여자 몸 파는 여자가 아니냐, 저 여자가 왜 이 집에 들어와서 저 돌로 쳐서 쫓아내, 이런 소리를 들을 만한 그런 어떤 환경이지만 여자는 전혀 그걸 상상하지 않고, 그걸 생각지 않고 나는 예수님이 필요하니 예수님에게 주목하여 그분에게 나아가 그분에게 죄사함을 얻는 이 용기가 우리 예수님이 주목하는 믿음이라 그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요즘 사람들이 얼마나 사람들의 눈을 시선을 의식합니까? 그러나 정작 예수님에게는 집중하지 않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짜 구원은 예수님에게 집중할 때 일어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잘 아는 것처럼 열두 해 동안 십이 년 동안 혈루증 앓다 고생하던 이 여자가 누구에게 집중했습니까? 예수님에게요. 그 많은 사람을 비집고 들어가서 예수님의 옷자락을 잡는 집중력, 거기에 예수님께서 그 믿음 보시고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똑같은 이야기를 그에게 해준 겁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에게 집중하면 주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네가 나에게 집중해 주니 내 마음이 기쁘다. 우리가 예배 드릴 때도 주님에게 집중하는 사람이 있고 사람에게 집중하는 사람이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여러분, 예수님에게 집중하고 그분의 말씀을 들으면 주님이 말하는 겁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디에 우리가 집중을 하십니까? 마가복음 오 장 삼십사 절, 여러분이 잘 아는 말씀이죠. 이 여자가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여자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오늘 여러분에게 모든 병이 떠나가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에게 집중하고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당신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내게 치유의 영으로 역사하셔서 내 병을 가져가십시오. 주님은 나의 연약한 질고를 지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분임을 내가 믿습니다. 내가 죄사함도 받지만 죄사함과 함께 내 육체의 질고도 가져가시기를 원합니다. 믿음으로 기도할 때에 우울증이 떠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고통하고 신음하는 문제에서 자유함을 얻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에게 집중하십시오. 그 좋으신 예수님이 여러분을 위하여 오셨습니다. 더 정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좋으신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 오셨습니다. 저를 따라서 합시다. 그 좋으신 예수님이, 그 능력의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 이 세상에 오셨다. 믿으시면 아멘요. 그렇습니다. 그 예수님이 여러분을 위하여 오신 것입니다. 저를 위하여, 여러분을 위하여 오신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바리새인 보십시오. 참 제가 이 말씀 준비하면서 기가 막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자기 집에 오셨어요. 예수님이 왔다니까요. 그러면 얼마나 영광스러워요. 그 예수님 자기 집에 모셔드리고요. 그리고 자기의 죄를 자복하고요. 그리고 자기의 모든 죄에서 사함받고요. 그 가정에 주님이 기도해 줄 때 축복이 임할 텐데, 실제로 그런 사람 있지 않습니까? 삭개오 말이죠. 예수님 보고 싶어 뽕나무에 올라갔는데 예수님 가까이 오시더니 삭개오야, 오늘 내가 너희 집에 들어가겠다. 얼마나 좋은지 벙벙 뛰면서 자기 집으로 가서 예수님 앞에 고백하잖아요. 예수님, 내가 잘못한 거 있으면 다 갚겠습니다.
그때 예수님 이렇게 말합니다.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오늘 이 집에 구원이 임했다. 할렐루야. 이 바리새인이 그래야 된다 그 말입니다. 아, 예수님이 자기 집에 왔는데 구원받아야 되죠. 근데 오늘 성경에 보니까 이 바리새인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을 철저하게 무시하고 철저하게 멸시하고, 저가 선지자라면 이 여자가 어떤 여자인지 알 건데 저거 저 여자 몸 파는 여자인 거 모르는 거 보니까 이 선지자도 아니야. 지금 이러고 있는 거잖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대에도 교회에 들어와 있지만 하나님을 멸시하고 무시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요. 하나님 따위는 상관도 없고요, 예수님 따위는 상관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이 예배드리고 난 이후의 모습을 한번 보시죠. 예배드리고 난 이후에 혈기를 내고 싸우고 다투고 분노하고 미워하고 또 같이 모여가지고 남 욕하고, 여러분 그게 정말 우리가 드린 신실한 예배였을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적어도 내 예배가 하나님 앞에 진실한 예배요, 그 예배에 임재하신 하나님을 내가 경험했다면 예배 이후의 삶이 변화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성도 여러분, 주일날에는 제발 여러분의 삶을 잘 관리하셔야 돼요. 그래서 내가 은혜 받은 대로, 그죠? 하나님이 그 큰 은혜를 내게 주셨으니 내 삶이 변화된 모습으로 주일날 살아야 그래 일주일을 살아가지요. 근데 금방 예배 드렸는데 금방 우리가 우리의 본질을 드러내니 여러분 이게 얼마나 우리의 부끄러움이고 수치가 되겠습니까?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늘 그러는 건 아니지만 그러나 한 번씩 우리의 마음들이 격동될 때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시고, 바리새인이 예수님 모셔놓고도 그 은혜 받지 못한 것처럼 여러분들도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께서 예배를 통하여 베풀으신 은혜를 누리지 못하고 돌아가는 것처럼 억울한 일이 어디 있겠느냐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이 자리에 계십니다. 여러분의 심령 안에 계십니다. 그 주님을 존중히 여기시고 그분과 함께 영광을 누리는, 그래서 하나님의 회복과 치유가 우리 안에 임하는 그 멋진 인생을 여러분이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성경에는 탕감이라는 말을 씁니다. 예수님이 답답해서 가르쳐줍니다. 오백 데나리온, 한 데나리온은 여러분 이, 이 노동자의 하루 품삯이니까 오백 일 동안 일했거든요. 그리고 요즘은 이제 최하로 우리가 일당이 십만 원 정도 된다고 보면 오천만 원 정도 되는 돈이에요. 그러니까 오천만 원을 빚졌는데 갚을 길이 없으니까 이 사람이 와서 이야기한 거, 안 갚아도 됩니다. 여러분 얼마나 좋을까요? 그래서 그 사람을 정말 사랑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오십, 오백 데나리온이, 오십 데나리온이 빚진 거예요. 그러니까 한 오백만 원 빚진 거죠. 갚아준 거예요. 안 갚아도 됩니다. 근데 이 사람은 오천만 원에 비하면 십분의 일이니까 그 십분의 일밖에 사랑하지 않은 거죠. 예수님이 지금 말하는 핵심이 뭔지 아십니까? 자기의 죄를 깊이 깨닫고 주님 앞에 나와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해서 주님이 그 죄사함 해준 그 은혜가 큰 거를 깨달으면 이 사람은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왜 하나님의 은혜를 입지 못할까요? 내가 스스로 죄인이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나는 잘하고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나는 잘못한 게 아무것도 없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솔직하게 여러분 하나님 앞에 한번 여러분을 점검해 보시죠. 여러분들의 그 죄가 얼마나 큰지요. 죄가 많은 곳에 은혜가 넘치는 것입니다. 이 말은 뭔가 하면요, 자기의 죄를 많이 깨닫는 곳에 많은 주님의 용서 탕감이 이루어진다, 이런 뜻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 오신 여러분의 모든 죄가 주님 앞에 고백할 때 다 탕감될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오 장 이십 절과 이십일 절에 보세요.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이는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한 같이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라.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여러분을 정죄하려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이 그 죄를 깨닫고 주님 앞에 엎드려 나는 죄인입니다 할 때 용서해 주시는 이 사랑을 발견하고 겸손하게 그 은혜를 누리며 살아라고 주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은 어떤 입장에 서셔야 합니까? 바리새인의 입장에 서셔야 합니까? 아니면 이 여자처럼 주여 나는 죄인입니다라고 하는 이 입장에 서셔야 합니까? 성경은 우리에게 예수님이 주목하는 이 믿음이 바로 이 여인의 믿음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에게 집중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모든 태산 같은 죄를 용서해 줄 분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주님 앞에 우리의 모든 마음을 모아 하나님, 내가 지난 한 주간 어떻게 살았는지 아시지요? 내 입술로 얼마나 많은 범죄를 했는지 주님 아시지요? 주님 용서해 주세요. 눈물을 뚝뚝 흘리며 주님 앞에 자기의 죄를 고백할 때 주님이 우리의 태산 같은 죄를 다 용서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예수님이 주목하는 이 여인의 믿음은 자기의 죄악된 본성을 깨뜨리고 예수님을 최상으로 존중하는 믿음입니다. 여러분, 이게 좀 길지요? 저를 따라서 한번 하셔야 됩니다. 예수님이 주목하는 이 여인의 믿음은 자기의 죄악된 본성을 깨뜨리고 예수님을 최상으로 존중하는 믿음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을 잘못 이해하면 예수님을 어떻게 이해하는가 하면 예수님이 이 여인을 사랑한 것이 향유옥합을 깨뜨렸기 때문에 사랑한 것처럼 생각할 수 있어요. 향유옥합의 가치가 대단히 비싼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우리는요, 세상 종교와 다를 게 하나도 없습니다. 아, 예수님의 은혜를 입으려면 우리가 향유옥합을 들고 와서 깨뜨려야 용서받는구나.
이렇게 이해를 하는 것입니다. 세상 종교는 그렇습니다. 여러분, 시각장애였던 그 심청이 아버지 있잖아요. 그 아버지의 눈을 뜨려고 중을 찾아갔더니 뭐라고 말합니까? 네 아버지가 눈 뜨려면 뭐가 있어야 된다고요? 공양미 삼백 석. 여러분, 그거 가져오라는 거예요. 그래야 눈 뜬다는 거예요. 이게 세상 원리예요. 그러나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너 공양미 삼백 석 가져와. 너 향유옥합 가져와. 그러면 내가 네 죄를 용서해 줄게. 이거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오늘 이 성경 본문에서 이 여자가 향유옥합을 깨뜨리는 이유가 뭔 것 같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여인은 지금 주님 앞에 나와 자기의 잘못된 과거를 다 낱낱이 고백하는 것입니다. 향유옥합을 어떻게 이 여인이 마련했겠습니까? 자기의 웃음을 팔고 자기의 몸을 팔고 그 죄를 지어서 모은 돈을 가지고 향유옥합을 가진 겁니다. 근데 그가 예수님 만나고 나니 자기가 죄지은 삶으로 가졌던 그 모든 것이 얼마나 잘못됐는지를 알고 그거를 다 주님에게 때리부어서 하나님, 예수님, 내 살아온 삶이 지금까지 잘못되었음을 인정합니다. 나는 주님이 최고인 줄 모르고 내가 최고인 줄 알고 내 마음대로 살았으니 주님, 이제는 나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눈물 뚝뚝 흘리며 주님의 그 발에다 입맞추기를 그치지 않았다. 오늘 성경 본문에 보면 이 입맞추기를 그치지 않은 계속 입맞췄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기의 살아온 삶, 죄악된 삶을 다 깨뜨리고 이제 내 인생은 향유옥합 없어도, 내 인생은 이제 내 몸을 팔지 않아도 예수님 당신이 내 인생의 제일 중요한 분임을 내가 믿습니다. 이 고백을 주님이 보신 거라 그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더러운 여자지만 향유옥합을 깨뜨릴 때 거기에서 향유의 향기가 쏟아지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도 똑같습니다. 여러분이 죄를 고백하지 않고 꼭꼭 숨겨놓고 가면 쓰면 여러분은 죽습니다. 여러분의 영혼이 죽습니다. 자유함이 없습니다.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볼까? 계속 그 생각을 묵상하고 조금만 누가 이상한 소리 하면 바라락 바라락 합니다. 그게 바로 주님 앞에 향유를 깨뜨리게 하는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향유를 깨뜨리죠. 옥합을 깨뜨리죠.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깨뜨리죠. 자유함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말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 하나님이 정죄하자니 누가 나를 정죄하겠느냐. 주님 앞에 죄사함 받은 자의 용기가 아닙니까? 이 여자가 이제 향유옥합을 깨뜨렸습니다. 내 잘못된 삶을 깨뜨렸습니다. 나는 이제 이렇게 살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내 인생의 최고의 주인이라고 고백했습니다. 이 여자의 삶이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그날 이후로 이 여자는 자유롭게, 기쁘게, 즐겁게 주님 섬기며 살았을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저와 여러분 똑같습니다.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를 모든 죄에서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다. 오늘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합니다. 가면 벗어라. 감추고 살지 마. 네가 감출 게 뭐 있냐? 내 앞에서 정직하게 네 죄를 다 털어놓고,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그럼 내가 너 붙들고 너를 통해서 내가 나의 일을 할게. 우리 주님 이렇게 말씀해 주실 때 우리는 주님 앞에 맞습니다. 내 인생에 나의 모든 죄악된 삶을 이제 끝냅니다. 그리고 나는 이제 주님을 내 인생의 최고의 가치로 모시고 살겠습니다. 이 고백을 여러분 드리는 것입니다. 저를 따라서 한번 해보실래요? 이제 내 잘못된 삶은 끝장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가 뭔 말하는지 모르겠습니까? 그리고 이제 주님을 내 인생의 최상으로 모셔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이 고백이 우리에게 있다면 우리 주님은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놀라운 일을 감당하시고 이루어 가시고 주목하셔서 저와 여러분에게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것으로 채우셔서 정말 제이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일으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어떤 믿음을 주목하는가를 하나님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첫 번째는 나는 죄인입니다. 자기의 죄를 깨닫는 믿음을 주님 주목하십니다. 두 번째는 사람들이 뭐라든지 간에 예수님에게 집중해서 주님에게 가서 이렇게 발, 자기의 머리털로 발을 씻으며 주님을 만나는 그 예수님에게 집중하는 믿음을 인정해 주시는 거예요. 마지막 세 번째는 자기의 잘못 살아왔던 삶을 깨뜨려버리고 예수님이 내 인생의 최고 존귀한 분이라고 올려드리는 그 인생의 믿음을 주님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이게 오늘 예수님이 이 말씀을 통하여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위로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간 내내 묶이지 마시고 주님 앞에 철저하게 죄를 고백하고 다른 사람의 죄를 정죄하지 말고 내가 의롭다라고 어깨를 으스대지 말고 교만한 모든 마음을 다 부숴내리고 주님 앞에서 오 하나님, 나는 주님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죄인임을 고백합니다. 주님, 내 인생 속에 들어오셔서 나의 모든 삶을 주장해 주십시오. 그래 기도하며 승리하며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